일부 아스널 팬들이 토트넘의 손흥민 구 주년 축하 글을 조롱해 화제의 중심에 섰다. 미국 매체 스포르팅 뉴스는 이십구일 토트넘의 스타 플레이어 손흥민은 또 다른 이정표를 세웠다. 다만 이후 아스널 팬들의 잔혹한 조롱이 이어졌다고 전했다. 이어 토트넘 주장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 구단에 입단한 후 구 주년을 맞았다. 그의 업적은 곧 아스널 팬의 표적이 되었다. 아스널 일부 팬은 토트넘에서 우승 트로피를 차지하지 못한 한국 스타를 조롱했다고 덧붙였다. 토트넘은 지난 이십팔 일 구단 소셜미디어 계정을 통해 손흥민의 입단 당시 사진과 현재의 사진 등을 올리며 구 년 전 오늘 우리는 손흥민과 서명했다고 축하 글을 게재했다. 이후 각종 구단 페이지를 총동원해 하루 종일 그와 관련된 게시글을 올리며 오랜 시간 구단에서 헌신한 손흥민의 노고를 치하했다. 손흥민은 그야말로 토트넘 레전드이다. 그는 이천십오 년 독일 분데스리가 바이어 레버쿠젠을 떠나 토트넘 유니폼을 입었다. 토트넘은 당시 삼천만 유로 약 사백사십이억 원라는 거액을 투자하며 에이스의 상징과도 같은 일곱 번을 선물했다. 이후 그는 공식전 사백십 경기를 소화하며 백육십사 골 팔십사 도움을 기록하며 맹활약했다. 이는 토트넘 구단 사상 최다 득점 오 위에 해당하는 기록이다. 손흥민은 심지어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엔 프리미어리그 피엘 득점왕을 차지하며 놀라운 한 해를 보냈다. 여기에 해리 케인, 크리스티안 에릭센 등 에이스급 선수들이 팀을 떠나는 과정에서도 구단에 남는 충성심으로 토트넘이 가장 사랑하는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다만 딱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바로 팀 커리어이다. 손흥민은 구단 입성 이후 단 한 번도 공식 대회 우승을 차지하지 못했다. 이에 간혹 런던 연고 라이벌 구단인 아스널 팬들은 이를 표적으로 토트넘 선수단을 공격하기도 한다. 이날 역시 같은 대목에서 손흥민을 향한 조롱이 쏟아졌다. 매체는 손흥민은 수년에 걸쳐 피엘에서 가장 꾸준한 선수 중 한 명이 됐다. 그는 뛰어난 속도, 기술, 골 결정력으로 구단에 엄청난 영향력을 끼친다. 덕분에 그는 팬들에게 인기가 많고 팀의 주장이 됐다고 찬사를 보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그 역시 우승을 차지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아스널 팬들의 조롱을 피해가지 못했다. 결국 토트넘의 구 주년 축하 분위기는 오래가지 못했다고 덧붙였다. 토트넘 홋스퍼에서만 구 년을 보내면서 구단 역대 최고의 일곱 번, 역대 최고의 윙어에 선정된 손흥민이지만 정작 재계약 소식은 아직까지 조용하다. 토트넘은 구 년 전 오늘 우리는 손흥민과 서명했다는 말로 손흥민 토트넘 구 주년을 축하했다. 또 이천십오 년 당시 손흥민과 이천이십사 년 현재의 손흥민 사진을 올려 많은 세월이 흘렀다는 걸 알렸다. 사진 중 하나는 손흥민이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토트넘에 입단했을 찍은 사진이다. 당시 이십삼 세 나이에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손흥민은 무려 구 년을 토트넘과 함께했고 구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입단했을 때 찍은 사진과 동일한 자세를 취했다.
이천십오 년 바이엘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에 입단한 지 벌써 구 년이나 지난 것이다. 시작부터 순조로웠던 건 아니었다. 이적 첫 시즌 에릭 라멜라와 주전 경쟁에서 밀리며 힘든 시기를 보냈다. 출전 시간 부족으로 일 년 만에 볼프스부르크로 이적해 독일 복귀를 원하기도 했다. 이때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이 손흥민을 붙잡았다. 포체티노의 설득에 토트넘에 잔류한 손흥민은 이후 조금씩 자신의 진가를 드러내며 주전 자리를 꿰차기 시작했다. 입단 첫 시즌을 제외하고 여덟 시즌 연속 리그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며 핵심으로 떠올랐다. 지난 이천이십만 이천이십이 시즌엔 리그 이십삼 골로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과 함께 공동 득점왕을 차지하며 아시아 선수 최초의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타이틀도 얻었다. 지난 시즌엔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으로부터 주장으로 임명되며 구단 최초의 비유럽 출신 주장 완장을 달게 됐다. 이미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주장을 맡아왔던 손흥민은 토트넘에서도 주장을 맡으며 친구 같은 리더십으로 토트넘 선수단을 하나로 뭉치게 했다. 손흥민은 직전 시즌 부진을 딛고 리그에서 십칠 골을 넣었고 셰필드 유나이티드전에서 십 호 도움을 올리며 단일 시즌 천십을 통산 삼 회 기록하게 됐다. 첼시 레전드 디디에 드로그바와 어깨를 나란히 했다. 통산 사 회는 에릭 칸토나 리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프랭크 램파드 첼시 등 두 명이며 웨인 루니 맨유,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가 통산 오 회로 최다 천십을 달성했다. 구 년 동안 토트넘에서 활약한 손흥민은 토트넘 통산 득점 오백육십사 골을 기록했고 토트넘 역대 열네 번째 사백 경기 출전 사백십 경기를 달성해 구단 역사를 새로 쓰고 있다. 이러한 업적을 통해 토트넘 역대 최고의 일곱 번으로 등극하기도 했다. 영국 기브미스포츠는 최근 토트넘 역대 최고의 일곱 번의 손흥민을 선정했다. 매체는 손흥민에 대해 현재 토트넘 주장을 맡고 있는 손흥민이 역대 최고의 일곱 번으로 평가됐다. 이천십오 년 이천이백만 파운드 약 삼백팔십오억 원에 영입된 손흥민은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렸으나 결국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윙어 중 한 명이 됐다며 토트넘 역대 최다 득점 순위에서 오 위를 차지했고 여러 찬사를 받았다. 가장 주목할 만한 건 이천이십 년 푸스카스 상과 이십만 이천백이십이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다라고 평가했다. 이어 손흥민은 토트넘 입단 후 세계 최고의 팀들의 영입 제안을 받았으나 항상 토트넘에 충성했다. 모든 경기에서 일곱 번을 달고 뛰었다. 며 손흥민의 충성심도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매체는 또 손흥민을 토트넘 역대 최고의 윙어로 선정했다. 손흥민에 대해 토트넘 주장인 그가 역대 최고 윙어로 올랐다. 손흥민은 이적하자마자 일 년간 적응기를 가졌다. 심지어 그는 이적도 고려했다. 하지만 결국 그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최고의 측면 선수 중 하나가 됐다라고 전했다. 이어 손흥민은 토트넘 역대 최다 득점 오 위에 올랐고 많은 상을 받았다. 가장 주목할 상은 이천이십 년 국제축구연맹 에프아이에프에이 푸스카스상, 그리고 이천이십만 이천이십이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다. 토트넘에서 보낸 구 년간 손흥민이 보여준 가장 중요한 특징은 충성이다.
그가 폼을 찾자마자 세계 최고의 구단들이 그를 영입하길 원했다. 하지만 그는 항상 매주 자신을 응원해주는 사람들에게 신뢰를 보였다라고 덧붙였다. 토트넘 레전드의 길을 걷고 있는 손흥민이지만 정작 계약 만료까지 일 년을 남겨두고 재계약 소식이 전해지지 않고 있다. 손흥민은 최근 토트넘과 재계약의 어려움을 겪고 있다. 계약 만료까지 일 년 남겨두고 재계약이냐 일 년 연장 옵션 발동이냐를 두고 의견이 분분하다. 심지어 시즌이 개막하고 나서도 재계약 관련 소식은 전해지지 않고 있다. 일 년 연장 옵션은커녕 내년 여름 공짜로 떠날 수 있는 상황이다. 곧 삼십이 세가 되는 손흥민의 기량이 언제 급락할지 예상하기 힘든 게 사실이다. 토트넘은 무리하게 재계약을 맺는 것보다 우선 일 년 연장 옵션을 발동시킨 후 내년 여름 거액의 이적료를 받고 팔 가능성이 높다. 연장할 경우에는 이 년 뒤 여름에 공짜로 풀어줘야 하기 때문이다. 영국의 유럽 축구 이적 시장 전문가 벤 제이콥스는 토트넘이 연장 옵션만 발동할 것으로 전망했다. 그는 토트넘은 이번 여름 손흥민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지키기 위해 계약 기간을 일 년 연장하는 옵션을 발동할 것이라며 현재 계약은 이천이십오 년 만료되지만 토트넘 캡틴은 일 년 더 연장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 토트넘 팬 커뮤니티 에스비네이션은 일 년 연장은 실제로 매우 합리적이며 중기적으로 토트넘이 손흥민에 대해 어떤 계획을 세울지에 대한 조명이 될 것이라며 손흥민은 이번 시즌에 삼십삼 세가 되고 계약이 만료될 즈음에는 삼십사 세가 될 것이다. 결국 다음 여름에 매각되거나 이천이십육 년 유월 에프에이로 이적할 것이라고 결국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나게 될 거라고 전망했다. 그러면서 손흥민은 은퇴하거나 엠엘에스, K리그로 이적할 것이라고 손흥민에게 세 가지 선택지가 주어질 거라고 예상하면서 손흥민은 우아한 은퇴와 즉각적이고 영구적인 클럽 홍보대사 역할을 맡을 수 있다고 덧붙였다. 이런 가운데 토트넘이 계약 구 주년을 맞아 손흥민을 축하하는 글을 올렸지만 팬들이 원하는 건 손흥민과 재계약 소식이다. 대체 언제쯤 관련 소식이 전해질지 궁금하다. 중국 언론의 정신승리가 대단하다. 중국 축구대표팀은 오는 구월 오일 일본 사이타마에서 일본 대표팀을 상대로 이천이십육 에프아이에프에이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 일 차전을 치른다. 객관적 전력에서 일본의 압도적 우위다. 일본은 에프아이에프에이 랭킹 십팔 위로 아시아에서 가장 높다. 이란 이십 위, 한국 이십삼 위 등이 뒤를 따른다. 중국은 아시아에서도 잘 보이지 않는 팔십칠 위다. 홈경기 이점까지 있는 일본의 대승이 예상된다. 일본은 폼이 좋은 구보 다케후사, 미토마 가오루 등 유럽파들까지 소집했다.